기러기 아버지들, 이마트 오징어로 오징어 무침, 오징어 통, 뭐지? 뭐 이것저것 많이 많이 만들어 몰랍니다. 난생 처음 이 오징어 씻어보네 이렇게. 자, 투입. 오징어 5마리. 오, 오징어 5마리. 오. 각이 딱 잡히네, 이제. 넣자마자 바로 잡히네. 오징어 잘 익고 있습니다. 이제 끄집어내서 쓸어야죠. 아, 이거 찬물에 해갖고 시원하게 해라 하던데. 우리 아버지들 또 둘이서, 기러기 아버지들 둘이서 이렇게 또 주말에 풀, 이 정도면 훌륭하네. 짠. 한 마리 이거밖에 안 된다. 아. 오, 많다. 오. 아버지들 오징어 초무침 완성. 오징어 5마리가 이거밖에 안 되고 참. 깨소금에 참 참기름에 식초에 넣을 거 많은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관계로 초장 하나로 땡! 잘 먹겠습니다. 아, 완성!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리 기러기 아버지들 토요일날 쇠주 안주 직접 만들었습니다. 아, 멋지다. 자, 맛있게 드십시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딱 기러기 아버지들 코로나 때문에, 2차 코로나 때문에 집에도 못 가고, 그 숙소에서 이렇게 또 빈집에 와갖고, 럭셔리하게 구워 먹습니다. 냉삼, 오징어, 구이. 어우, 맛있겠다.
이거 한번 마법 소스를 한번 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오징어 초무침으로 뽕을 뽑습니다. 국수. 국수까지 해서, 아유, 맛있겠다. 또 나중에 또 비비갖고 또 한번 싹. 아, 기러기 아버지들, 자, 오징어로 이틀 동안 뽕을 뽑네. 아, 스페어 국수까지 있는데. 여튼. 초장 비빔국수. 맛있겠다. 오징어 야채 면 비빔면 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주말 오징어 야채 비빔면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겠다.